엘지 트윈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창원 엔씨파크에서 펼쳐지겠습니다. 도움 말씀에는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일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.
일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 우익수 홍창기.
엘지의 공격은 선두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사 리. 볼이 빠르니까 헛스윙이 됐습니다. 변화구 잡아당겼고 이 구 파울입니다.
빗맞았어요.
스윙 삼진! 탈삼진을 기록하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놓았습니다.
결국 타자가 더 이길 확률이 적다는 것을 여기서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.
이 번 타자 이루수 신민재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다음 타자는 신민재 선수입니다. 땅볼 타구 일 루로 송구. 일 루에서 세이프!
삼 번 타자
일 사 주자 일 루. 삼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팔 리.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주자는 일 루. 바깥쪽 스트라이크 콜을 받습니다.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문동주 선수입니다. 살짝 가라앉는 공이었는데 배트에 걸렸습니다. 타자 때렸고 배트를 두 번 다 냈는데 파울 파울입니다. 몸쪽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
사 번 타자 삼루수 문보경.
타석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사 리 스물세 개의 홈런 팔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공 바라봅니다. 원볼.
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.
오 번 타자 포수 박동원.
득점권 상황에서 박동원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이 푼 팔 리 들어옵니다. 몸쪽을 파고드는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투.
지금 너무 완벽하게 들어왔습니다.
파울입니다.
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.
박민우가 처리합니다. 홍수 교대합니다. 오늘 엘지의 선발 투수는 엔스 선수입니다.
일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.
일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 유격수 손시헌.
엔씨의 공격은 선두 타자 손시헌 선수입니다. 삼 유간 빠져나갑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이 번 타자 일 루수 스크럭스.
타석에는 스크럭스 선수입니다. 노아웃 일 루 찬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를 때렸습니다. 잡아냈습니다.
어려운 타구를 정말 잘 처리했어요.
삼 번 타자 좌익수 권희동.
일 사 주자 일 루 권희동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이 푼 사 리 열한 개의 홈런.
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.
밀어친 타구 일 루수가 잡아서 잡아서 이 루 앞선 주자 지우고 일 루에서 세이프.
사 번 타자
타석의 사 번 타자 김도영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칠 푼 구 리. 다시 변화구 이 구째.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주자를 묶어둡니다. 투아웃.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공 세 개로 커다란 함성을 불러일으키는 엔스 선수입니다.
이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.
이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
육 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.
선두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구 푼 오 리. 변화구입니다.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투.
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.
삼 구를 때렸습니다. 선 바깥쪽입니다. 파울.
타이밍이 빨라서 힘을 실지 못했어요.
매섭게 돌려봤습니다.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지금 하나 정도는 도망가지 않겠는가 생각했는데 곧바로 승부를 들어왔어요.
칠 번 타자 좌익수 김현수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살짝 빗맞았고 좌익수 권희동이 잡았습니다.
팔 번 타자 중견수 박해민.
팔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오 리 열여섯 개의 홈런 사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초구부터 타자가 노리고 들어올 수 있어요.
안타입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구 번 타자 지명타자 문성주.
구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오 푼 구 리 몸쪽 예리하게 꽂습니다. 이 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뺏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굉장히 공격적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.
높게 떴습니다. 잔루 일 루.
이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.
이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박민우 선수입니다.
오 번 타자 이루수 박민우.
우측의 파울.
타이밍이 너무 늦었어요.
밀어냅니다. 왼쪽으로 빠져나갔어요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.
육 번 타자 중견수 이종욱.
타석의 육 번 타자 이종욱 선수입니다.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. 주자 뛰입니다. 번트 됐습니다. 투수 잡았습니다. 생번트 성공.
칠 번 타자 포수 양의지.
득점권 상황에서 양의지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일 푼 육 리 마흔한 개의 홈런. 초구 때립니다. 파울이 됩니다. 이 구째 돌려봤는데 파울. 삼 구째 파울. 잡아당긴 타구 삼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.
팔 번 타자 지명타자 나성범.
타석의 팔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구 푼 칠 리 열두 개의 홈런 팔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파울.
투수가 상당히 예리한 곳에 투구를 했습니다. 그런데 그것을 커트해냈어요. 저 코스는 그라운드 안으로 집어넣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.
삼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.
삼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 우익수 홍창기.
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
이 구를 때렸습니다. 권희동이 잡았습니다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이 번 타자 이루수 신민재.
이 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. 타석의 삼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
삼 번 타자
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밀어냅니다. 오른쪽 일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. 삼 회 말로 갑니다.
삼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.
삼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.
구 번 타자 우익수 손아섭.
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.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일 번 타자 유격수 손시헌.
일 번 타자 손시헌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날카로운 타구 안타입니다. 일 루 주자 삼 루 통과해서 홈까지! 엔씨 다이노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. 스코어 일 대 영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
이 번 타자 일루수 스크럭스.
득점권 상황에서 스크럭스 선수입니다. 초구를 밀어냅니다. 이 루수 일 루로 송구. 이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.
삼 번 타자 좌익수 권희동.
추가 득점 찬스에 엔씨 다이노스. 삼 번 타자 권희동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 이 구째 헛스윙! 타이밍 맞추지 못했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커터가 참 좋네요.
일 루수 잡고 엔씨 다이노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
사 번 타자
사 번 타자 김도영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초구 변화구 스트라이크. 변화구 타격. 우측에 안타! 이 루 송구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박민우 선수입니다.
오 번 타자 이루수 박민우.
초구 바깥쪽 스트라이크. 이 구째 주자 갑니다. 잡아당기면서 오른쪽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엔씨 다이노스. 홈으로 옵니다. 스코어 삼 대 영. 육 번 타자 이종욱 선수입니다.
육 번 타자 중견수 이종욱.
초구입니다. 낮은 공 때렸습니다. 파울입니다.
참 어려운 코스를 커트를 잘 해내고 있습니다.
배트를 두 번 다 냈는데 파울 파울입니다.
오히려 볼이었기 때문에 타이밍이 좋지 않았습니다.
스윙 삼진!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.
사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.
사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
사 번 타자 삼루수 윤보경.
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. 노볼 투 스트라이크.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.
제구력이 좋은 선수예요. 마운드에 안정감이 있습니다.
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. 파울.
카운트가 불리한 타자는 계속 끌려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.
빠른 공 삼진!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오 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투수 앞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는 낮은 존 걸치는 스트라이크. 이 구 때립니다. 배트에 어떻게든 갖다 맞추는데 성공.
타이밍이 빠르고 안 맞으니까 한 손을 놓으면서 커트를 해냈습니다.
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.
끌려 나올 수밖에 없을 정도로 스트라이크 존에서 빠르게 꺾여 떨어졌기 때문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.
타석에는 오지환 선수입니다.
유격수 오지환.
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 빗맞았습니다. 우측의 파울. 주자 없는 상황. 밀어냅니다. 왼쪽. 삼루수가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.
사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.
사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.
칠 번 타자 포수 양의지.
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. 잡아당긴 타구는 왼쪽. 포수가 처리합니다.
팔 번 타자 지명타자 나성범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원볼.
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.
당긴 타구 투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.
구 번 타자 우익수 손아섭.
타석의 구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. 초구를 밀어냈습니다. 삼 루수 잡고 일 루! 문보경이 처리합니다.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.
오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.
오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
칠 번 타자 좌익수 김현수.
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낮은 공을 밀어냈고 유격수 글러브에 빨려들었습니다.
팔 번 타자 중견수 박해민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팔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. 날카롭게 돌려봤는데 파울입니다.
저렇게 스윙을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상대 투수에게 스트라이크 존만 넓혀주는 결과가 됩니다.
우측 높게 떠올랐습니다. 우익수가 잡지 못합니다. 이 루에서 멈춥니다.
구 번 타자 지명타자 문성주.
득점권 상황에서 문성주 선수입니다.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. 중견수 처리합니다.
일 번 타자 우익수 홍창기.
타석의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이 루입니다. 변화구 갖다 맞췄는데 오른쪽에 안타! 이 루자 홈인!
이 번 타자 이루수 신민재.
추가 득점 찬스에 엘지 트윈스. 타석의 이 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.
떨어지는 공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. 볼 카운트 one and one입니다. 파울이 됩니다.
완전히 늦었어요.
떴습니다. 투수가 잡았습니다. 잔루 이 루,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.
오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.
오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 유격수 손시헌,
선두 타자는 손시헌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. 뒤로 가는 파울. 몸쪽 빠졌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너무 깊었어요.
밀어냈고 일 루수 잡아서 베이스 찍었습니다.
이 번 타자 일 루수 스크럭스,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스크럭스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. 오른쪽으로 멀리 쏘았습니다. 담장!
넘어갔어요.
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스크럭스! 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권희동 선수입니다.
삼 번 타자 좌익수 권희동,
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는 파울입니다. 잡아당긴 타구 삼 루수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.
사 번 타자.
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김도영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초구 파울입니다. 낮은 공에 배트 돌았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날카롭게 몸쪽으로 들어갔습니다.
이 공 나오다 멈춥니다. 원 앤 투.
지금 변화구의 비율을 조금 더 더 높여가고 있습니다.
중견수 잡아내면서 쓰리아웃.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. 육 회 초로 가겠습니다.
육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.
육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
삼 번 타자
오늘 이 타수 무안타. 높게 떠올랐습니다. 삼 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. 삼 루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됐습니다.
사 번 타자 삼 루수 문보경,
타임! 타임이 요청됐습니다.
투수 교체를 하네요.
엔씨 다이노스 투수 교체입니다.
엔씨의 두 번째 투수 김서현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멈춰 들어왔습니다. 무릎 높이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투.
일단 유리한 고지를 점령을 했어요.
잡아당깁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이 루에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오 번 타자 포수 박동원,
일 사 주자 일 루. 타석의 오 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. 일 루 쪽을 계속 신경 쓰고 있는 김서현 선수입니다. 이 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멀어 보이죠?
높게 뜹니다. 삼 구는 파울.
카운트가 불리할 때는 어려운 코스는 어떻게든지 건드려서 피해 가야 되거든요.
좌익수 처리합니다.
육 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,
타석의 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
이 구는 몸쪽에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투.
정말 지금도 좋은 볼입니다.
좌측의 파울. 주자는 일 루. 이 공에 끌려오지 않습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 포심인데 약간 빠졌습니다.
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. 육 회 말로 갑니다.
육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.
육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.
오 번 타자 이루수 박민우.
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. 강하게 감아 돌려봤는데 파울. 낮은 공! 투수가 잡아냈습니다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육 번 타자 중견수 이종욱.
육 번 타자 이종욱 선수입니다. 대지 못했습니다. 번트 자세. 대지 못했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은데요.
원볼 투 스트라이크. 번트 자세. 번트 삼 루 쪽. 투수 잡았습니다. 일 루 송구. 엔스가 처리합니다.
칠 번 타자 포수 양의지.
칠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초구 몸쪽에 볼. 원볼.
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.
포수가 잡았습니다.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.
칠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.
칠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
칠 번 타자 좌익수 김현수.
선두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좌익수 잡았습니다.
팔 번 타자 중견수 박해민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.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안타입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일 사 주자 일 루.
구 번 타자 지명타자 문성주.
타석에 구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초구 스트라이크. 이 구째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우중간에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요.
일 번 타자 우익수 홍창기.
일 사의 주자는 두 명. 득점권 상황에서 홍창기 선수입니다. 받아쳤습니다. 이종욱이 잡았습니다.
이 번 타자 이루수 신민재.
타석의 이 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초구는 볼입니다. 원볼.
초구가 무의미하게 투구가 되어서는 안 되거든요.
삼 루 안으로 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. 홈으로 들어갑니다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
삼 번 타자.
오늘 안타가 없는 오스틴 선수입니다. 원볼.
스코어링 포지션에 주자가 있기 때문에 매우 조심스럽게 코스를 가져가고 있습니다.
투볼 원 스트라이크.
유인구를 쓰지 않고 스트라이크를 던지려고 했는데 조금 빗나갔어요, 지금은.
센터 쪽 떴는데요. 중견수 잡아내면서 쓰리아웃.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말로 갑니다.
칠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.
칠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. 팔 번 타자 지명 타자 나성범, 구 번 타자 우익수 손아섭,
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. 중견수 잡았습니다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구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박해민이 처리하면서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.
일 번 타자 유격수 손시헌.
일 번 타자 손시헌 선수입니다. 오른쪽 밀었습니다. 일 루수 잡았습니다. 잡아서 베이스 찍었습니다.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초로 가겠습니다. 팔 회 초
팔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. 사 번 타자 엔씨 다이노스
바꾸네.
엔씨의 세 번째 투수 김진성 선수입니다.
투수 교체입니다. 투수 김진성.
초구 갑니다. 잡아당긴 타구입니다. 일 루수 잡고 일 루 성공. 일 루에서 아웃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오 번 타자 포수 박동원.
오늘 안타가 없는 박동원 선수입니다. 바깥쪽 조금 멉니다. 원볼.
좋은 볼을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어요.
볼 카운트 원 앤 원. 이 루수 잡고 박민우가 처리합니다.
육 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.
타석의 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낮은 존 통과. 스트라이크. 살짝 빗맞은 타구. 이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. 이루수가 잡아냈습니다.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.
팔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.
팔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.
이 번 타자 일루수 스크럭스.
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스크럭스 선수입니다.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.
삼 번 타자 좌익수 권희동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삼 번 타자 권희동 선수입니다. 센터 쪽 타구입니다. 중견수가 잡지 못합니다. 타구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!
사 번 타자
득점권 상황에서 김도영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타자 때렸고 우익수가 잡지 못합니다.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.
정말 잘 받아쳤습니다.
홈에서 득점! 타자 주자 이 루에서 멈춥니다. 추가 득점 찬스에 엔씨 다이노스 오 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.
오 번 타자 이루수 박민우.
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째 빠집니다. 원 앤 원.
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.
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! 홈 송구! 홈으로 옵니다. 엔씨 다이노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
육 번 타자 중견수 이종욱.
타석에는 이종욱 선수입니다. 낮은 공 끌어당겼고 홍창기가 처리하면서 투아웃.
칠 번 타자 포수 양의지.
타석의 칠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초구부터 배트를 내보고 있습니다만 파울. 빠른 견제. 투아웃 주자 일 루. 이 구째 바깥쪽으로 빠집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. 일 루 견제입니다.
삼 구째 뜁니다. 삼 구를 때립니다. 삼 구 파울. 사 구째 높게 떠오른 타구 담장 쏜살같이 넘습니다. 담장 쪽 넘었습니다.
엘지 트윈스 팔 번 타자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나성범 선수입니다.
지명타자 나성범.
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낮은 공을 퍼올렸습니다. 우익수, 우익수 처리합니다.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초로 가겠습니다. 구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
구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. 칠 번 타자 좌익수 김현수.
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초구 보겠습니다. 오른쪽에 떴습니다. 애매한 지점인데요. 우익수 이동합니다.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. 자, 이 루 갑니다.
팔 번 타자 중견수 박해민.
득점권 상황에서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삼 안타. 변화구 타격. 이 구는 파울. 삼 구째 삼 구 파울입니다. 사 구째 사 구 파울.
이것도 하나의 대처 방법이에요.
오 구째를 밀어내면서 왼쪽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.
구 번 타자 지명타자 문성주.
타석의 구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바깥쪽에 스트라이크. 변화구 톡 갖다 댔습니다. 일 루 송구 일 루에서 아웃.
일 번 타자 우익수 홍창기.
타석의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. 멈춰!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네요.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투.
지금 투수가 타자들이 대응하기 매우 어렵게 그렇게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.
라인 밖에 떨어집니다. 파울. 오 구째 높은 공 스윙 삼진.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모서리에다가 빠른 볼로 승부를 해서 삼진을 잡아냈어요.
오늘 경기 엔씨 다이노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.